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저희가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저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종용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가라사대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아멘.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겨자씨만한 믿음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원합니다. 본문 말씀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함께 기도하다가 신령한 세계를 맛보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산 위에 내려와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한 아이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데리고 와서 귀신 들렸고 간질 들려 고생하고 있는 이 아들을 고쳐달라고 그랬지만은 고쳐주지를 못했습니다. 그랬을 적에 예수님께서 그 환경 속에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참으려, 이런 말씀을 본문 말씀에 십칠 절 말씀 보면 기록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으시고 구원을 이루시고 이 세상에 떠나실 거고, 이 땅 위에 남은 하나님의 일들은 주님의 제자들이 감당해야 될 터인데, 이 제자들이 해야 할 일들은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고 병을 고치는 일이고 천국 복음을 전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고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와서 당신의 제자들은 고치지 못했으니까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 하신 말씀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 믿음이 없는 모습이고 패역한 세대의 모습이고 예수님께서는 얼마 있으면 세상을 떠나가고 그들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 터인데 그들이 그런 능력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아이 아버지에게 이리로 데려오라고 그럽니다. 이리로 데려오라고 그럴 적에 예수님께 나왔을 적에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쳐주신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서 예수님은 예수님 앞에 귀신 들렸든지 병들었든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있든지 주님께 가지고 와서 문제 해결받지 못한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한탄하시면서 얼마 아니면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실 것이고 예수님께서 하신 이 복음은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이 감당해야 되는데 그들은 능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조용히 있을 때 이 제자들이 와서 왜 예수님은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냈는데 왜 우리는 못합니까? 왜 이렇게 말할 적에 본문 말씀 이십 절 말씀 보니까 믿음이 적은 연고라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은 이 산을 명하여 다른 데로 옮길 수 있으리라고 말씀해 주시는 말씀의 내용을 봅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되고 우리 자신들이 우리 사명받은 우리들, 우리들을 돌아봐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왜 우리는 못했습니까? 그랬을 적에 본문 말씀에는 겨자씨만한 믿음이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은 기도 외에는 이런 이가 나갈 수 없다 말씀해 주시면서 제자들이 산 밑에서 있게 될 적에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곱과 요한과 함께 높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시며 변형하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역사가 있었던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오늘 우리들이 주님을 섬기면서 우리 주님이 맡기신 일들을 감당한다고 다 사명받았다고 그러고 하나님의 종들이 어떻게 보면 너무나 많은 산재해 있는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지만은 주님께서 명하신 사명을 잃어버리고 목회자의 한 예? 직임을 가지고 육신을 위해서 세상에서 방황하면서 능력 잃은 그런 삶을 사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서 주님을 섬기면서 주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종들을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되는 겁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은 씨가 작아서 적은 믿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고치지 못한 것은 믿음이 적다 말씀해 준 것은 이미 그들이 믿음이 적은 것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은 적은 믿음이라도 생명이 있으면 된다. 적은 믿음이라도 주님의 능력이 있으면 된다. 적은 믿음 속에 하나님이 오셔서 역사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생활을 하려면 기도가 있는 믿음이 돼야 된다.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 안에 오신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은 주님을 섬기면서 우리 안에 주님이 계셔야 우리가 믿음이 있는 거고, 우리 안에 주님이 계셔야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 보면은 주님이 없으면 버림받은 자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서 주님 앞에 사명 붙들고 일하려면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이리로 오라 주님 말씀하셨을 적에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쳐주셨던 것처럼 오늘날도 우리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주님의 일하심을 나타나게 하시는 것을 우리 보게 됩니다.
아멘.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통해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져야 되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그 말씀이 치료가 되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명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듣지 아니하면 지킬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우리에게 율례와 법도가 있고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때그때 말씀이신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은 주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능력이 나타나는 믿음이고 겨자씨만한 믿음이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게 될 적에 우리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사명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성령도 우리 안에 오셔야 되고 우리 안에 오셔서 주님이 역사해 주시듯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남으로 마지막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의 일을 감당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위해서는 우리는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는 것은 능력이 나타나는 믿음이고 하나님이 역사하는 믿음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역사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자신들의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지 말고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 자신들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주여, 우리는 믿음이 적습니다. 믿음이 없습니다. 패역한 심령 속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충만케 채우셔서 신령한 세계를 맛보면서 마지막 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겨자씨만한 믿음을 소유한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이러한 가운데에 우리의 사명 감당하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주의 이름으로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사명받은 몸들이 방송을 통해 주의 복음을 전파하며 하나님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주님이 하실 일들 우리도 할 수 있고 우리가 겨자씨만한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큰 영광을 드러낼 수 있사오니 저희들에게 겨자씨만한 생명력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